제가 아무래도 연애 프로에 나가고 한남동에서 와인바 운영하고 있고요.
평가절하님의 할 요리는 뭘까요?
잘 구운 고기 하나 끝입니다.
오늘 어떤 음식 준비하셨어요?
오늘은 한우 보섭살 사용한 숯으로 구운 스테이크 준비하고 있습니다.
뭐 가니쉬도 없고 소스도 없고 고기로만?
네. 이제 숯으로 천천히 고루고루 열을 주면서 외부 표면이 많이 뜨거워졌다 싶을 때는 한 번에 레스팅을 거치고 다시 한번 숯으로 올려서 레스팅을 거치고 계속해서 반복해가지고 속까지 열을 고루고루 입히는 작업으로 요리를 할 겁니다.
<laughs> 세웠어.
소금도 지금 직접 로스팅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.
나가기 전에
셰프님 온도계 안 썼죠?
응, 온도계
핀만 썼어. 와, 그것도 맛있지.
입술에다가.
미슐랭 3스타 셰프한테 고기 한 덩어리로 자신을 보여주겠다는 평가절하님.
저기 아니 그렇게 오래 구웠는데 저렇게 속이
예뻐 예뻐 예뻐. 고기 색깔은 너무 예쁜데. 딱. 와.
궁금해하는 백수저들.
아까 말씀 주신 보섭살.
네, 보섭살 맞습니다.
어떻게 잘 나왔나요?
후회하지 않습니다.
본인이 생각하는 가장 퍼펙트한 완벽한 스테이크는 뭔가요?
네. 네. 가장 원초적인 방법으로 구워진 스테이크라고 생각합니다. 버터나 허브가 들어가면은 본래 육향도 많이 해칠 뿐더러 개인적인 요리 방향 쪽에서는 좀 맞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자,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습니다. 이 보섭살은 제 기준에는 잘 못 구워졌어요. 고기가 even하게 익지 않았어요. 고기가 고루 익지 않았어요. 제 생각에는 레스팅을 조금 더 하셨어도 됐고, 그리고 열 전달이 끝까지 잘 안 됐어요. 그래서 평가절하님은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.
아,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안성재 셰프 해준 조언은?
음식은 무궁무진해요. 조금 더 생각을 여세요.
감사합니다. 그냥 시원합니다. 후회 없고요.
와, 미슐랭 3스타 셰프한테 고기 한 덩어리로 지금 딜을 치는 거잖아요. 이거 넘어가면 대박이지.
그러니까.